저는 제가 버스에 앉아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그 자꾸 제 팔에다가 비비는 거예요.
되지.
그 저도 모르게 팔꿈치 엘보가 후회 없는 엘보였어요.
근데 그 사람 많은 잡스런
연애.
소윤 씨는 뭐 근황 있었어요?
저는 제가 일하면서 아 정말 세상에 별의별 사람이 다 있구나 귀로만 들었지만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어요.
아.
최근에. 어떤 거였냐면은 버스를 타고 지나가는데 이렇게 버스는 시선이 좀 평지보다 위잖아요.
왜 또, 응.
이렇게 멍을 때리고 가고 있는데 약간 아래 시선에서 살색 화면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Oh, shit.
응?
살색 화면이.
어.
그래서 그냥 뭐지 하고 시선을 아래로 내렸는데 그 카니발 차 안에서 운전자가 야동을 보면서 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어?
진짜.
주행 중에.
주행 중에?
아니요. 신호 대기 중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근데 어쨌든 주행 차선 안에서.
그러니까.
맞아요.
버스에서 보라는 거지.
아니 버스에서 이렇게 위 있잖아요, 시선이.
아, 그러니까.
근데 아래에서 손이 자꾸 이렇게 위아래로 흔드는 모션에다가 살색 화면이어서 설마 잘못 봤겠지?
음.
하고 딱 봤는데 카니발.
차종이 뭐였다고요?
카니발.
카니발? 벤츠 아니었어요? 까만색 벤츠?
<laughs> 보라색 발렌시아가 입었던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세컨 카인가 보다. 오창석이 세컨 카인가 봐.
그거 할 때만 쏘카를 이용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내 차에 그 향을 남기고 싶지 않아서.
아, 흔적 안 남기려고.
<laughs> 예.
쏘카레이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 대실하듯이 대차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그래서 나 얼굴은 안 보이고
얼굴은 안 보이고
안경 닦고 있었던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안경을 야 얼마나 격하게 닦으면은.
야,
안경을 이렇게 닦지 않아요.
야, 저 손 천박한 거 보소.
아 근데 그게 처음에는 저도 약간 막 이렇게 놀랄 줄 알았는데 이게 조금 계속 이렇게 <laughs> 같이 보게 되더라고요.
야, 그 운동하는 분이 쉐이크 흔들고 계셨겠지. 단백질 쉐이크.
아니에요. 보였다고요.
그러면 창문이 열려 있었어요? 닫혀 있었어요?
닫혀 있었는데 그렇게 썬팅이 많이 된 차가 아니어서 안에 내부가 다 보이더라고요.
예.
야, 근데 그러면 자차로 그럴 일 없는데 그 바로 신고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바로 누군지
신고해도 자기 차 안에서 한 거잖아.
근데 그게 신고할 거리가 되나?
그러니까 그지. 하긴 그렇지.
공공연 어.
자기 자유지 어떻게 보면 그지.
그렇지.
공연음란죄 적용되지 않나?
안 차 안에 자기 차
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구 선수 저기
안에서 하는데?
김상현 선수.
근데 그 사람 이제 제 창문을 내리긴 했었는데 신호 대기 중이면은 어쨌든 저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신호 대기 중이면.
아니 근데 어차피 그 창문을 열지 않았고 나 혼자만의 공간에서 나 혼자만의 행동을 한 건데
그러니까
그래.
그게 잘못이 되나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유를 댈 수 있지. 뭐 내가 저기 뭐냐 그 피부병이 있어서 약을 바르고 있었다. 그거 어떡할 거야 그러면.
고추 피부.
아니 그런 식으로 이유를 대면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변명이 가능하다는 거지. 예.
아니면 지금 차에서 쿵따리 샤바라 음악이 나와서 <laughs> 그 안무를 추고 있었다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냥 저도 막, 아, 뭐 지차에서 저딴 짓 하는 건데 내가 뭐라 할 건 아니겠지 했어요.
어.
근데 다른 여성분들 보면은 원래 옛날에 막 바바리맨 보면은 소리 지른 사람 있고 에게 너 그거밖에 안 되냐 이런 사람이 있다 보니까 와 다른 여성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봤으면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어.
저는 이게 공연음란죄 인터넷 찾아봤는데 공공연하게 음란한 행위를 하는 죄 형법 245조인데요.
예. 네.
공공연하게란 불특정 또는 다수인이 지각할 수 있는 상태. 그러면 신호 대기 중이면 걸리지.
그럼 맞네.
근데 애매하다.
개인의 공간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죠. 신호 대기 중에는 주행 중에 잠깐 멈춘 상태잖아요.
김효성은 초등학교 때 친구 아버지가 차에서 그러는 거 봤대요.
진짜로?
근데 그분이 의도적으로 보라고 한 거야? 아니면 우연히 한 거야?
내 창 아예 문을 열어놓고.
어머, 미친놈.
어. 애들 하교 시간에.
자기 어?
아,
<clears throat> 제정신이 아닌 거지.
와.
지 딸이 다니고 있는 학교 근처에서.
아들이었어, 아들.
난 믿기지가 않는데.
아들?
아들 아빠였어.
어.
믿기지가 않아.
와.
그냥 우연의 일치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믿기지가 않아.
근데 이게 남자들은 공감하기가 쉽지 않은 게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다 학창 시절이고 뭐 이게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한두 번씩은 꼭 본대.
한여름이었고. 난 버스 안에서도 본 적 있어.
저도요. 전 버스
그러니까
어.
안에서
버스 안에서 그 일을 하신다고요?
네.
아니요, 그건 아는데 저는 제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제 바로 앞에 앉아 계신 분인데 핸드폰으로 야을 진짜 밝기도 제일 밝게 해놓고
어.
어.
아.
이렇게 보고 웃어요, 웃어.
어. 아. 나는 그냥 이렇게 나는
근데 진짜 너무 충격 먹어서 진짜
똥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야동 보는 거 보였겠지.
봤어요, 그 화면을?
너무 잘 보여요.
최대 밝기였대잖아.
너무 잘 보여. 너무 잘 보여서
엄청 밝게.
아,
응.
저는 진짜 이게 몇 달 전 일이라서 너무 생생해요, 진짜.
네. 종합격투기 한 장면 아니었을까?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 진짜 완전 all nude였어요.
저는 제가 버스에 앉아 있는데 그때가 출근 시간이어서 사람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어떤 아저씨가 그 골반이 제 팔쯤에 있는 거예요. 자꾸 제 팔에다가 비비는 거예요.
돼지. 아.
그 저도 모르게 팔꿈치 <laughs>
잘했어.
야, 역시 세다.
터트려버리지 그냥.
진짜 저 너무 불쾌하고 점점 그 딱딱해지는 그 느낌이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진짜 엘보가 후회 없는 엘보였습니다.
음.
근데 그 사람 많은
후회 없는 엘보야.
<laughs>
아, 진짜 당해야 돼요, 그런
어,
근데 그 사람 많은 버스가 진짜 위험해요.
사람.
근데 그때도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
와, 또라이구나.
또래 진짜 많아.
서 있는 사람들은 뭐 아래에 있는 사람들 보지 않잖아요.
음.
그냥 멀리 창문만 보고 자기 그냥 핸드폰 보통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응.
당연히 안 보겠거니 하셨나 봐요. 근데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진짜 야동을 완전 야동.
그러니까 이게 남자들은 그런 거 신경 잘 안 쓰니까 더 안 보이기도 하고 남자들은 그런 경험이 잘 없잖아. 그래서 이게 아마 여자들이 이런 고충 이야기하면 잘 공감하기가 힘든데 저도 딱 한 번 본 적 있거든요.
아, 그래요?
별로 없는 사람이 별로 없는 지하철이었어. 내가 앉아서 이렇게 졸고 있는데 앞에 여자분 한 분이 짧은 치마를 입고 앉아 있었거든. 근데 굳이 그 여자분 옆에 와서 앉는 거야.
아,
남자가.
아.
아,
이제 상체를 숙여가지고 그 치마 속을 보려고 대놓고.
어머.
야, 이건 완전히 도라이네.
그래가지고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라서.
<laughs> 보통은 상식적으로 치마를 보려 하면 반대편으로 가는 게 더 나은 건데 바로 옆에서 이렇게 숙여서 본다고?
그 앞에는 이제 옹장원이 앉아 있으니까.
그 반대편 내가 보려고 앉아 있었으니까.
아,
<laughs>
네.
거기에 형이 보고 있었구나.
아, 그러니까 로얄석은 내가 앉아 있으니까.
<laughs> 형이 보고 있었구나. <laughs>
<laughs> 아,
양보를 하셨어야죠.
그러니까 이제 장원이 형은 이제 직관하고 있었고.
미쳤어. 나도 남자인데도 너무 놀라더라고.
그럼.
와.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헛기침 몇 번 했거든. 내가 널 보고 있다라는 걸 인지시키려고 일단 그래도
어. 그치, 그치.
잘했네.
안 일어나면 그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되나 막 고민하고 있었거든. 근데 다행히 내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하니까 내 눈치를 좀 보다가 이제 일어나더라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전화하는 척하면 안 돼요? 나 여기 몇 호선 어디 칸인데 어떤 병신 새끼가 <laughs> 너 여자 옆에서 치마 보려고 수그리고 지랄이다 이러면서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여자한테도 그게 수치일수잖아.
아.
아, 그 생각은 못했네.
이렇게 감수성이 없어가지고.
<laughs> 감수성 오지네요, 진짜.
아니 그런 생각도 근데 했지.
응.
했는데 아 그랬다가 여자분이 또 너무 그럴 수 있으니까.
또 어떻게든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생각 못했다.
어.
그래도 다행히 소윤이는 그래도 이렇게 딱 치고 이런 성격이 돼서 다행인데 또 대다수 여성분들 그렇게 못하면 또 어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옛날 여자친구가 지하철을 타고 있었는데 이제 약간 테니스 복장 같은 거 있죠.
맞아요.
원피스 같은 거.
네네네.
그래서 무릎이 살짝 이제 보이는 그런 옷을 입고 이제 지하철에 앉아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가 와서 자기 무릎을
응.
어머.
근데 보통 이러면 소리치거나 때리거나 이렇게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너무 놀라서 아무것도 못했대요.
그지. 보통은 얼어버리지 그 순간에.
아, 그치, 그치.
얼어버린대요. 그래서
아니 근데 되게 다 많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다 엄청
나도
맞아.
많아요.
지나간 아저씨가 나 치마 입고 있었는데 오더니 갑자기 이게 다리야? 간 적 있어.
어머.
다리를 만지고 갔다고?
그러니까 씨발 새끼야! 이랬지. <laughs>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전화해가지고 신고하고.
저는 버스에 앉아 있는데 옆에 아저씨가 이렇게 팔짱 끼면서 계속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려는 거예요.
맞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만져요. 이렇게 엄청 만져요.
아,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냥
네,
그러니까
팔짱.
<clears throat> 근데
팔짱 끼인 손
네.
팔짱 끼면서
밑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몸을 하면서 그 밑으로 손을 계속 이렇게 건들더라고요.
전기 게임 하고 싶었나?
그래가지고 그냥 <laughs>
아브라카타브라 춤 연습하고 있었겠지.
이러다 미칩니다.
<laughs>
근데 생각보다 상상할 수 없는 또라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많아.
진짜 많아.
나는 여자친구랑 둘이 걸어가는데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면서 내 여자친구 엉덩이를 오토바이 탄 새끼가 찰싹 때리는 거야.
저 있어요. 자전거 탄 새끼가.
그러더니 우웅 가는 거야. 여자친구 너무 놀랬는데 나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게 그 오토바이 쫓아갔다가 여자친구 혼자 둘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없잖아.
그치, 그치.
그렇다고 여자친구를 지키자니 내가 내 여자친구한테 그런 행동을 한 놈을 그냥 보내는 게 너무 막 빡치고 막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더라고.
그치. 맞아.
근데 그런 걸 즐기려고 그러나 봐.
아유, 진짜.
또라이들이 있습니다.
미친 새끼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새끼들이 여자들한테도 위해가 되지만 같은 남자들한테도 그게 굉장한 민폐인 게 그래서 아무런 잘못도 하지는 않은 사람이 오히려 오해받아가지고 불편하게끔 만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사연 온 적 있었잖아. 우리 누구라고 얘기하긴 않겠지만 우리 청취자 중에 출근하는 버스 안에서 가방이 좀 이렇게 툭툭 건드렸는데 여자분이 그걸 오해하고선 버스를 그대로 경찰서로 가져간 거야.
네네네네. 있었죠. 오해받아서. 버스였어요. 그래서 하루를 버리고.
헐.
근데 일당 받으면서 일하는 분이었는데 그래서 조사받고 그랬는데 다행히 버스 안에
하루 일당을.
CCTV.
CCTV가 있었어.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가방이 닿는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제 확인됐으니까 가시라고 했는데 아무도 그걸 보상해주지 않잖아.
아이고.
맞아요.
그치.
그 일당 날린 거 한 그분한테는 되게 큰 돈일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당연하지.
그 여자분도 사과도 한마디 안 하고 그냥 갔다는 거야. 근데 그 여자분도 누군가를 그 좆되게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자기는 그 성희롱을 당했다, 성추행을 당했다라고 생각돼서 대응을 한 거잖아.
그게 그리고 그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잖아. 과거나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
그러니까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당연히 그럴 거라고 철떡같이 생각했을 수도 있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몇몇 새끼들 때문에 진짜 극단적으로 성별 대결이 될 수밖에 없고 여성은 여성대로 불안감이 더 강화되고 남자는 남자 볼 때마다 약간 잠재적
잠재적 성범죄자 취급받고.
맞아, 맞아, 맞아.
이것도 있었지만은 그때 되게 유명했었던 사건, 택시 타고 갔는데 내비게이션대로 안 가고 아저씨가 지름길로 갔다고 가려고 하다가 여성분이 택시 문 열고 뛰어내렸잖아.
뛰어내렸잖아.
어.
음.
그래서 그게 CCTV랑 블랙박스 다 남아 있어서 그 아저씨가 무죄로 나왔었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었다고.
그러니까.
근데 그 여성분도 그 여성분대로 또 걱정할 수 있지 당연히.
아유. 그치. 예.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이제 택시 운전을 하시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원래 정해진 길 말고 그 손님이 무조건 원하는 길로 가거든.
음.
근데 뭐 지름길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먼저 물어본대.
맞아.
음.
이쪽으로 가야 되냐?
그냥 말 안 하고 가면 그 바로 놀라기 때문에 무조건 얘기하는데 그분도 약간 그 미리 말씀해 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예, 이제 오래 운전하신 분이겠지.
아.
그래서 그런 오해까지 받으셨던 적도 있고 여러모로 그러니까 모두가 참 불편해지는 길입니다. 그런 그 극소수의 또라이들 때문에
그러게. 예.
미친 새끼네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봅니다. 예. 네.
어우. 끔찍해.
알겠습니다. 어쩌다가 이 얘기를 갔냐?
소연이 근황 얘기하다가.
근황 얘기하다가. 그래서 뽀딸람 때문에.
버스 뽀딸람.
여러분 그 스마트 국민 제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여기 스마트 국민 제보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그 약간 불편한 내용이라든지 신고하고 싶은 것들이 다 사진을 통해서 경찰에 굳이 가지 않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업로드해서 신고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
아주 좋다.
이거 잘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또 공익적으로 마무리하네요. 아, 잘했다 창석아.
똑똑합니다.
아유, 네.
이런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얘기 꺼낸 거
아주 좋다.
코너 전체가 여기가 살았다 이게 다 날아갈 수 있었는데, 야, 네.
아니겠습니까? 네, 경찰청 스마트 국민제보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나 너의 선행을, 너의 이 스마트함을 제보하고 싶다. 어디다 제보해야 되니?
<laughs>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뭐 영광이지 않겠습니까?
저러다 또 지 마음 배알 꼴리면 또 도끼 눈 뜰 거면서 저 새끼 저거.
언제 또 총 겨눌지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머리로 겨눕니다.
어. 어. 하네요, 뭐. 어.
존 존니의 보스.
어. 어. 김이 잘하는.
하나만
어.
말하고 마음.
어. 어.